어떡해?
뛰어, 뛰어.
아, 아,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소화시키래?
10번 뛰어, 10번. 어, 10번 뛰어, 10번.
아, 한번 해봐.
예쁘지 않아?
어, 구름이 너무 예쁜데 날씨가 너무 뜨겁다.
셀프 스튜디오인데 내가 가보지도 않았어.
가게 편지 이렇게 찍은 거 아니야? 저번에 내가 통화했어.
약간 촬영 작가님.
권 작가님.
맙소사. 잘할 수 있을까?
네. 자, 이것을 씌워야 돼, 이거. 이거를. 저희 브리지 사무실 있을 때 종종 왔었는데.
또 여기 하나.
일부러 바뀌신 거야, 같이 봐.
못 알아봤잖아. 셔츠 입어가지고.
슬리퍼를 신어야 되니까 이거를 여기까지 잘라야 될 것 같아, 어차피.
그냥 안 신으면 안 돼, 슬리퍼를.
저 카메라 봐요, 저 카메라.
네.
네.
아, 오, 전문적이야.
진짜 잘 웃는다. 저번에도 그렇고 촬영 되게 잘하시네.
한결 같은데? 표정이?
잘 나왔어.
빨리 집에 가고 싶다.
됐습니다. 됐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좋다, 좋아.
하나 나올 거예요.
핸드폰 누구 거야?
이거 지금 진원이 거 아닌가? 다들 아저씨들, 그지? 아저씨들이라. 아저씨!
춘?
너무
매미 봐봐. 오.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?